그 영화 대사를 또 한 번 언급하자면 이제 자네한테 진 빚이 많아 이 대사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전 감독님께는 되게 신뢰되는 말인데 그 대사가 나오는 순간 영화에서 딱 벗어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배역이 아니라 좀 실제 배우 이선균 씨가 하는 말처럼 느껴졌는데 좀 이선균 씨가 좀 이 작품에 좀 어떤 열정을 갖고 임했는지 또 배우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서로 나눴는지 궁금합니다.
어떻게 보면 이선균 배우님과 저하고 한편이고, 네, 유재명 배우님하고 이제 서로 적대적인 관계인데, 사실 현장에서는 <laughs> 뭐라 그럴까요? 삼형제처럼 정말로 큰형, 작은형, 막내 이런 느낌으로 너무너무 즐거웠고, 제가 언제 한번 공식적인 자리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, 이선균 배우님은 너무 좋은 형이고 같이 연기할 때만큼은 정말 뜨거웠던 것 같아요. 그 열정, 그리고 연기가 끝나면 그 누구보다도 따뜻했던 분이 맞습니다. 예, 그렇게 전 기억하고요. 이 영화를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지금도 너무너무 좋고 행복하고요. 저한테는 그래요. 그런 아주 따뜻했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이선균 배우와 함께했던 시간들은 우리 또 조정석 배우님이 잘 말씀해 주셨고, 그 기자님 말씀처럼 저희도 영화를 보는 내내 영화 자체를 오롯이 볼 수가 없는 경험을 했었고요. 솔직한 마음으로 보는 내내 겹쳐지는 시간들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계속해서 조금 힘들어지는 어떤 경험을 했었는데, 그 질문해 주신 것처럼 자네한테 진 빚이 많아 라고 하고 나서 정인우 변호사가 얼굴을 보여주는 그 장면에서 저는 당신은 참 좋은 변호사야 라고 했을 때 정석이 너는 참 좋은 배우야 라고 하는 것처럼 들렸어요. 그리고 그걸 다음 컷에서는 형도 그렇게 하는 것처럼 느꼈었습니다. 또 개인적 경험인데요. 그 영화를 보는 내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며칠 전에 우연찮게 들은 그 라디오의 오프닝 멘트였는데, 영화는 다시 찾아볼 수 있지만 사람은 다시 찾아볼 수 없다라는 그 어떤 라디오의 오프닝 멘트였는데, 저는 이 영화를 통해서 이선균이라는 배우를 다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배우를 하는 우리들의 어떤 행복의 그걸 오늘 느끼는 시간이었고, 그래서 힘들었지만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이것도 시선 살짝 왼쪽부터 맞추겠습니다. 왼쪽 살짝 봐주시고요.
자네 진짜 변호사야.